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그 황우여 어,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에 대해서 한번 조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조상한테 영 점 오 증조부죠. 어, 증조부한테 영 점 오 에너지밖에 못 받았어요. 자, 육 점 오 해절 정조부, 정조모는 무해, 무해무득한 자리고 증조부가 영, 어, 육 점 오예요. 육 점 오 에너지인데 영 점 오밖에 못 받았어요. 정, 그 밑에 뭐 조부모나 부모한테 이렇게 줬겠죠, 이렇게. 어. 근데 황우여는 영 점 오 받아서 그래도 뭐 정조한테까지 받을 수 있었으니까 아마 큰 집안으로 내려온 것 같아요. 큰 집안이 내려와야 어, 정조부한테 에너지를 받죠. 어, 그래서 부모 모두가 하트만파, 저 조부모가 하트만파, 부모도 하트만파 똑같습니다. 흉당이에요, 흉당. 흉당 마이너스, 마이너스 오십 점입니다, 이게. 예. 이렇게 되다 보니까 여태 그 잠자고 있었는데 그래도 워낙에 점잖은 분이다 보니까 어, 이렇게 어, 비상대책위원장으로 좀 활동하고 있는데 너무 약해요. 받은 것도 약하지만 부모, 조부모 모두가 흉에 들어갔어요. 이러다 보면 오히려 안 좋죠, 이게. 어, 모든 게 다 막혀요, 이렇게. 그래서 받은 것도 너무 작게 받고 앞에 다 막히다 보니까 여태 다 막혀 살았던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걸 빨리 그 종교간에서 탈피해서, 어, 이분의 종교는 모르겠습니다. 모르는데 종교간에서 탈피해야 돼요. 어, 이 저는 양자 뇌파 물리학이라는 걸 연구해서 이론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모든 이름만 대도 어, 밑에 조상의 에너지를 다 읽어냅니다. 어, 그래서 어, 여기 이 네 분, 네 분의 어, 산소 에너지, 뭐 평장을 했던 생장을 했던 관계없습니다. 갖다 놓은 자리가 어, 이런 파장이 올라오기 때문에 어, 황우여한테 어, 좋지 않은 에너지를 주기 때문에 막힌다는 얘기죠. 어, 흉, 마이너스 오십 점짜리예요. 어? 그러니까 다 이렇게 마이너스 오십 점 각 개인 네 분마다 이렇게 있으니 얼마나 안 좋겠어요. 참 이거 보면 빨리 그 이걸 보시는 그 우리 시청자분들은 음, 연락할 수 있으면 빨리 이걸 권출하고 좀 전달해 주셔야 될 겁니다. 그래야만이 어, 국민의힘이 살아나지 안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이거 안 됩니다. 절대로. 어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, 황우여 비상대책위원장에 대해서 한번 어, 뉴스를 보다가 별 관심이 없었는데 뉴스를 보다가 한동안 뉴스를 안 봤어요. 근데 황우여 대책위원장이 이제 활동한다는 얘기를 듣고 봤더니 어, 이런 상황이더라고요. 그래서 절대로 이거 갖고는 성공 못한다 하는 걸 말씀드리고 이렇게 어, 영상을 올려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